안녕하세요. 간간히 하는 방송의 온량TV 온량입니다. <clears throat> 오늘 할 유즈맵은요, 황혼 제5화 아버지를 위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유즈맵이에요. 시작. 컨트롤 M 누르고 플러스. 이제 5화까지 오니까 저절로 딱 손에 익혀진다. 저 미네랄은 뭐지? 황혼 제5화 아버지를 위해. 황혼은 흑삼을 가지고 집에 도착하였다. 그런데 그럼 흑삼만으로는 치료할 수 없다고요? 그렇단다. 흑삼에는 특유의 독성을 지니고 있어서. 무엇이 필요하죠? 늑대의 가죽이 필요하단다. 10개 정도. 아들아, <coughs> 정말 미안하구나. 아니에요. 제가 금방 가져올게요. 나에게 오면 치료를 해주지. 근데 이게 RPG냐? 늑대 얼마를 사냥해야 합니다. 사냥하고 오십시오. 야, 뭐야, 이 닌겐, 아, 닌겐이란다. 늑대들은. 뭐야? 아, 가스가 이거구나. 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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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나 근데 죽을 것 같다. 아! 아, 마나가 있어야 되는구나. 나 죽을 것 같다. 아, 이런 된장. 야, 지령 왜 이렇게 안 좋아? 나 죽겠다. 아버지, 이 불효자 먼저 갑니다. 아, 됐다. 아, 다행이다. 아, 아예 리셋이 됐네요. 치료된 게 아니라. 일로와.
잘 만들었다. 근데 이때는 아마 저런 거 건물 뽑아서 쓴다는 개념이 없었나 봐요. 이 정도까지 만드시는 능력인데 이런 게 없는 걸 봐서는 모르셨던 것 같아. 아니면 아직 안 나왔던가 그런 게. 으아, 힘들군. 목표 붉은 돌 한 개를 모아라. 아예 말을 이상하게 하냐 나. 아라라라라라라. 어이 뭐야 이 뒷북 스킬은. 아! 아, 다음은 죽는구나. 아예 대충대충 해도 가지길래 <laughs> 안 죽는 줄 알았더니 죽었구나. 아, 얘를 1로 하자. 아, 아버지 주위에 있으니 체력이 회복되네요. 아, 그래도 간격이 널널한 것 같다. 아, 야, 야, 아, 야! 아, 왜 그렇게 가니? 나 그렇게 조종을 안 했는데. 아, 그래도 이렇게 판 진열해둔 건 괜찮다. 눈이 안 피곤하네. 물론 손 힘든 건 똑같아요. 오, 뭐야? 저기 밑에는? 아, 잠깐 세이브하자. 아, 잠깐 불안해. 아, 세이브하자.
이거 다른 유즘에 있으면 방금 죽었다, 나 저거. 다음 거. 아, 자비롭다, 베이비. 좋아요. 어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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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가! 아, 세이브 한번 더 하자. 붉은 돌을 한 개 얻었습니다. 아, 좋다. 여기 붉은 돌을 가지고 왔습니다. 다음은 왕 번데기를 구해오게. 아, 한꺼번에 말하지. 오른쪽 번쩍거리는 곳으로 들어가면 시간이 단축될 걸세. 왕번데기, 벙데기, 번데기. 아, 번데기 먹고 싶다. 번데기나 사 먹어야겠다, 내일. 아, 맞다. 번데기 하니까 지금 뜬 창, 예, 온량 데이 라이프에 들어가시면 제가 몸살 감기 걸려서 먹는 번데기 영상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제 방송 채널은 2개예요. 정확히 말해서 4개예요. 4개. 왕번데기. 아, 딱정벌레 착한 벌레인데. 아, 좋아. 어? 아, 설마 돌아올 땐 다시, 아, 그래서 이게 있는 거구나. 아, 그래서 이게 있는 거구나. 야, 구해왔어요. 어? 왕번데기, 왕번데기 대령이요. 다음은 딱정벌레 등껍질 5개를. 아, 내가 제일 싫어하는 벌레.
아이, 아버지 목숨이 위독한데 자꾸 와리까리하게 만들어. 어? 아이, 한 번에 시키란 말이야, 한 번에. 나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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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때려, 때려, 때려. 때려, 이놈들아. 때려, 빨리. 빨리 때려. 좋았어. 어이, 길막 봐. 어이, 뒤로 뺐다 넣었다 하는 거 봐라. 불이 가장 세네. 스풀도 있고. 요거 에런가 봐요. 저 원래 깃발 없어야 되나봐. 세이브해서 그런가? 징그러운 등껍질 타서. 아이, 이러다 시간 다 보내겠다. 나와 같은 성을 가진 자로군. 황소의 뿔을 한 개 구해오시오. 아, 그래도 이거 플레이어 배려를 해줬다. 좋아요. 요런 거는 언덕에서 싸워야 돼. 됐어. 어이, 매우 위험하오. 아, 도망가, 도망가. 와, 이거 뭐 추적한다. 추적자야? 아, 순간이동해, 그냥. 요건 마나 안 다는가 보네. 아니네, 가스 드네요. 어딨니, 나. 아, 여기 있다. 다시 가고. 아, 에러가 아니라 원래 있었나봐요, 이거. 비전 꺼지지 말라고. 아닌데? 나랑 동맹을 해놓으면 되잖아, 비전 공유. 와, 얘는 막 추적해. 일로와.
황소의 뿔을 한 개 얻었습니다. 아, 맞다. 돌아갈 때는 무공수를 써야지. 황소가 꽤 세더군요. 수고했다. 다음은 안 읽을게요, 그냥. 아, 잡다가 <laughs> 시간 다 보내겠다, 이번. 뭔가 세이브 하고서부터 이게 뭔가 좀 버벅이는 것 같다. 진행하는 게. 트리거가. 와, 저게 뭐야? 아, 도망치자. 도망치며 얼음을 찾아라. 잠깐만, 세이브 안 했어. 됐어. 여기서 죽게 된다면 다시 해야 돼. 마나 많이 준다. 아하. 찾았다. 사라졌다. 아, 뒤로 다시 빼길래 죽는가 했네. 아, 막혀있네요. 무공을 실행해보아요. 얼음덩어리 구해왔어요. 오, 너 물건 구해오는 데는 선수구나. 다음은 탄광에서 푸른 돌을 구해오너라. 아저씨는 부려먹기 신이군요. 어이, 탄광까지. 아오키지 탄광. 가자. 어여 가. 어여 가. 저 모닥불 표현 잘했다. 아, 모닥불 하니까 요거 끝나고 오징어 구워 먹어야겠다. 마요네즈. 근데 뭐 구해오라고? 아, 미안해. 뭐 구해오라는지 까먹었다. 어? 아, 뭐 구해오라고 하셨지? 아이, 까먹었어요. 아이, 녹화 이거 잘라야 되나? 아, 오징어 얘기하다가. 아, 여기 가는 거야? 혹시? 아, 요거 뭔가 잘못 짜셨나봐요. 빨려 들어가는 것 같지가 않아, 저거. 난 저기서 못 꺼내는 줄 알았지. 아, 푸른 돌이었구나.
푸른 돌 가져왔어요. 마지막 요리법이 담긴 책이다. 아, 와, 그래도 맵 다 알뜰하게 <laughs> 채워두네. 뭔가 진짜 요리하는 것 마냥 이렇게 딱 잡아뒀고. 아, 이런 노가다야 뭐 괜찮지. 나한테 와볼래? 안 가. 다음에 죽을 것 같아. 아니, 아버지! 너를 원해. 이제 요리만 하면 너의 아버지는 회복하실 거야. 어서 빨리 해주세요. 아들아, 정말 미안하다. <laughs> 이제 아프시면 안 돼요. <laughs> 알았죠? 그 후 황혼의 아버지는 회복하였다. 흑황의 계획은 점점 진행되어 가는데 다음 편에 계속. 잠깐만. 이거 5화가 끝인 걸로 알고 있는데? 이런, 잠시만요. 뭐지? 잠깐만요. 아, 이럴수가. 여러분들 6화부터가 없어요. 제작을 그만두신 건지 아니면 워낙 옛날 유즈맵이다 보니 정보가 이제 뭐 날라가서 구할 수 없게 된 건지 어떻게 되는지 행방을 알 수가 없어요. 제가 여기 적혀있는 메일 주소 제작자분에게 제가 연락을 한번 해볼게요. 연락을 해보고 뭐 답을 주시거나 아니면 뭐 메일을 안 쓰셔가지고 답이 없으시거나 뭐 어쨌든 뭐가 나오겠죠. 어쨌든 간에. 예, 그래서 제가 최대한 6화를 마저 이어서 진행할 수 있는 방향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쉽네요. 이거 쭉 하고 있고 재밌게 보면서 굉장히 재밌어요. 연출력도 대단해. 따봉따봉. EOD 이런 거 하시면 더 잘 만드실 것 같아요. 공포맵 이런 것도 괜찮을 것 같고. 자, 그럼 저는 간간히 하는 방송의 온량TV 온량이고요. 황혼 끝났습니다. 그러면 저는 다음에 다른 유즈맵 가지고 여러분들을 찾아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그때까지 안녕히 계세요. 나 어느 순간부터 말할 때마다 자꾸 찌찌찌거린다. 이거 굉장히 안 좋은 버릇인데.